자, 세법에는요, 서류가 정상적으로 송달되지 않았을 때 그 송달할 수 있는 방법으로 공시송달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이때 공시송달이라는 것은 아무 때나 하는 것이 아니라 납세자가 송달할 장소에 없는 경우에, 다시 말해서 등기우편으로 송달했는데 부재중으로 반송되는 경우, 이때 하는 경우가 공시송달입니다. 자, 세무서는요, 송달된 등기우편이 반송되었다는 것은 부재중이니 반송된 것이고, 그러니 공시송달 사유에 해당한다는 그런 주장을 합니다. 반면에 대법원은요, 부재중이라는 것은 세무공무원이 직접 주소지를 방문해서 부재중이라는 사실을 확인한 경우에 한해서 공시송달 사유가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요, 세무서는 등기우편이 2회 이상 반송되었다는 사실만으로 공시송달 사유가 된다고 주장하는데, 반면 대법원은요, 요것만으로는 안 되고 직접 방문해서 확인한 경우에 한해서 공시송달 요건에 해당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와 관련해서 드리고 싶은 말은, 대법원은 우리나라 최고의 법원이고 대법원 판결은 공무원이라면 누구나 따라야 합니다. 그런데 몇몇 세무서는 여전히 대법원 판결을 무시합니다. 과연 이것이 타당한 일일까요?